안녕하십니까? 양정양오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화이팅! 담인 줄 알고, <laughs> 담인 줄 알고, 드릴 배우는 수영이 원래 힘듭니까? 하고 나면 지쳐요. 네. 이 구역의 미친놈은 나야. 반가워요. 아재. 나 아재요. 응. 응. 나 아재 맞소. 이 구역 미친놈은 나야. 나야? 나 아니야. 닉네임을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 예. 어이, 아재, 어이, 아이. 드릴을 배우는 수영은 원래 힘듭니까? 하고 나면 지쳐요. 네. 드릴은 조금 지칩니다. 근데 이게 왜 지치냐면 이게 지치는 또 그게 다릅니다. 왜 지칠까요? 발차기를 안 했을 때, 드릴만 했을 때, 모든 영법에 드릴만 했을 때 지치는 이유는 일단 팔을 계속 쓴다는 거죠. 이건 너무 당연한 답인가요? 예. 일단 팔을 계속 너무 자주 쓴다는 거죠. 발차기를 하면은 한 번에 갈 거, 발차기를 안 하면 두 번에 가야 되니까요. 그리고 발차기를 안 했을 때 팔에만 신경 쓰면은 오로지 팔에 모든 힘이 집중하게 됩니다. 발차기와 팔 동작을 같이 했을 때는 팔 동작에 그렇게 무리를 못 느껴요. 근데 어느 정도 돌다 보면은 이제 팔과 다리에 약간 통증이나 무리가 생기죠. 근데 처음에는 잘 몰라요. 그런데 발차기를 안 하고 팔만 했을 때 발차기의 힘으로 팔도 같이 밀어주면서 이렇게 부드럽게 약간 당기는 힘이 있었다면 발차기를 안 하면 부드럽게가 없어요. 오로지 이 처음부터 내 몸이 팔 힘 이 하나로 나가는 거예요. 자유형할 때 쭉 오로지 내 몸 뚱아리를 오로지 이 팔 힘으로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릴 동작을 따로 했을 때는 힘든 게 정상입니다. 그리고 빨리 지칩니다. 예. 저도 오늘 강의를 하면서, 동호회에 가서 강습을 하면서 13분, 14분의 이 회원들을 제가 강습을 했는데, 그 부분을 시켰어요. 근데 저는 자유형 접영 안 하고 평영을 시켰거든요. 킥을 안 하고. 근데 그 13분 중에 관련 영상은 좀 내일 몰래 할 건데, 평영을 했을 때 발차기를 안 한다고는 조건 하에서, 근데 대부분 10분 정도가 평영할 때 대부분 팔을 하면서 이게 몸을 꿀렁꿀렁 해야 되니까 접영킥을 하더라고요. 근데 안 하는 분이 한 분, 두 분 있었어요. 그분은 25 자체를 못 가요. 그분이 자유형 29초 이렇게 나온 분입니다. 28초. 그리고 접영도 잘 하시는 분이고요. 근데 평영 유독 못 하시는 분이긴 한데 25 자체를 못 갑니다. 마스터인데. 팔만 했을 때. 왜? 속도가 너무 안 나가지고. 드릴이 힘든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차기 할 때는, 발차기 연습을 하실 때는 발차기만 좀 하시다가 자유형으로 바꿔주시고, 같이 발차기랑. 그리고 발차기 하고 자유형 바꿨으면 다시 발 사이에 껴서 팔만 또 한 두세 바퀴 해주고, 이런 식으로 같이 했다가 따로 했다가 같이 했다가 따로 했다가 연습을 하시면은 조금 이제 체력이 올라간다는 느끼실 거예요. 맨날 첫날 발차기 하면서 자유형 하잖아요. 실력 늘지 않습니다. 체력만 올라가겠죠. 실력은 늘지 않습니다. 네, 위너캠님 반갑습니다. 네, 천연미님 반갑습니다. 아, 천연미님 반갑습니다. 네. 오, 수영방송 아직도 살아있네. 저 시작한 지 거의 보름 한 달 됐습니다. 제대로 이렇게 한 거는 거의 한 일주일 됐고요. 아직 살아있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막 시작을 한 단계라 살아있지 게 아닐까요? 열심히 살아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할 말이 남아있어요? 수영 얘기만 하면서. 아직까지는 할만하네, 얘. 네, 힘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연미님, 감사합니다. 힘내겠습니다. 네. 아, 잠시만요. 내구역. 네. 드릴. 그냥 드릴을 하면은 그냥 일반적인 수영의 팔 동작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팔을 쓴다. 팔로 이렇게 물 안에서 팔 동작, 이렇게, 이런 동작. 팔 안에서 하는 동작, 물, 이런. 그냥 팔 동작이죠. 전체적으로. 팔 동작, 배영도 그렇고. 심심한